첫 희화제과 사람은 많습니다. 현재 10시 50분. 이제 곧 들어가요.
콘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대박.
아, 나 다이어트 내일부터 안 되는데?
다이어트 내일부터. 얼른 들어보고 싶다. 케이크. 이거 맞아. 이거 버터스카치 이거 맛있다 그랬어. 하나 먹어봐야지. 어머, 맛있어. 이게 뭐야? 맛있겠다. 이거 시그니처니까 하나 먹어봐야겠다.
속으로 먹을 거야?
나 먹을 거야.
소금밖에 안 남았어.
정말? 뭐야? 천사야? 고마워. Love you.
아, 먹어야 되는데.
흑임자. 소보로파. 다음에, 와, 휘낭시에 미쳤다. 헤이즐넛. 그렇죠. 단팥빵. 이거 너무 유명하잖아. 와, 이거 어떻게 담지? 담을 수가 없는데? 진짜 아주 그냥 세상 많이 담아버렸어. 비교되는 얼마 나올까? 가격을 생각 안 하고 담아버렸어. 너무 많이 샀어.
그에 비해 내 거.
빵에 혼자 5만 원 쓰는 사람. 미친 사람.
미쳤다.
짠! 너무 멀리 있네.
나 이거 책 뭔가 누군가의 블로그들에서 본 것 같아.
아, 진짜?
이게 여기인가?
잘 사고 갑니다. 허대빵. 헉, 이거, 이 베이글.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 아, 여기서 3만 원 넘지 않기를. 쌀 베이글이야. 알지? 살도 안 찌는 거.
나니?
<laughs> 그래도 여기선 절제해서 산다.
그 피스타치오는 지금 금방 나와가지고 엄청 따뜻하거든요.
아, 네.
물렁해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 뚫어놨고 꼭 냉장 보관해서 차갑게 드셔야 돼요.
네. 네.
400원이고요.
망고가 있는지 이제 알았어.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허대빵까지 구매 완료. 팔 끊어질 듯. 이거 들고 어떻게 서울 가지? 우. 카페 왔는데 아이스크림 비주얼이 대박이죠? 위에 모찌예요.
근데 맛 심지어 맛돌이에요. 막 질문해가지고 퇴근길? 근데 그거 보면 진짜 참여를 너무 잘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퇴근길도 완전 카메라 이렇게 들고서 겨우겨우 막 이렇게 하고 서서 진짜 안 하고 말 잘하던데 웃기게 하던데?
맞아.
사람이야?
소보루를 3개 샀는데 뭘 먼저 먹을지. 일단 얘가 제일 안 따뜻해.
아마 기본일 것 같아.
어, 맞아. 둘 다 따뜻하니까 둘 다 먹어보는 걸로.
와,
핫소보루. 나 이거 드디어 먹는 거야? 어, 너무 떨려.
미쳤다. 혹시 여기가 찐이라면? 엄청 많이 들어, 두툼하게 들어있다.
와.
미쳤어?
아, 왜 휘어지고 하는지 알겠어.
아, 진짜 그 정도야?
알지? 한국인 척 알지? 많이 안 달고. <laughs> 아, 많이 안 단 거 좋아하는 거.
어, 근데 맛있어 보이게 엄청 부드럽게 잘리는데?
먹을래?
나중에 짱이야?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어?
이 소보루가 너무 맛있다.
보통. 아, 진짜?
와, 이거 먹고 아메리카노 진짜 극락이다.
진짜?
여기 커피도 너무 맛있어. 현지가 준 아이스크림.
도띠가 맛있다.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지?
아, 너무 맛있어. 나 지금 하나 시키고 싶을 정도야.
아니, 더 먹어. 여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
와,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 여기 아이스크림 드시러 오세요. 너무 맛있다.
응. 여기 진짜 맛있다, 아이스크림. 여기 여름에 자리가 없어.
아, 없을만하다.
응.
근데 커피도 너무 맛있어.
진짜?
나 디카페인 커피 맛없는 데 진짜 많거든? 진짜 제일 맛있어.
진짜?
먹어보는 데.
오늘 부산 여행 너무 성공적 아니야?
어떻게 나 기차 시간 미뤄? 어떡해.
시간, 그 하는, 가는 곳마다 다 너무
내일, <laughs> 그니까 내가 내일 연차 쓸게.
자고 가, 그럼. <laughs> 1박 더 연장.
어, 부산 재밌네.
부산 재밌지.
이거 맛있네.
부산에도 나름 할 거 많단 말이야.
아니, 근데 부산이 할 게 많지.
괜찮아.
응.
물론 서울에 비해 많진 않겠지만 그래도.
음. 서울보다 할 거 많지. 서울 바다 없잖아. 근데 여기서도 바다 안 보고 갔어.
맞아. 내세울 게 바다밖에 없는데 바다 안 보고 갔어. 근데 흐려서 날씨 좋은 날 가야 돼.
음.
바다는.
흑임자.
우와, 완전 새까만 색. 아, 안에 파, 아니야.
흑임자가 새까맣긴 해.
근데 엄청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이랑 좀 다르다.
아, 그래?
오,
음. 음.
진해?
음.
음.
근데 이거 집에서 먹으면 난리 나겠다.
음.
소보루가 그냥 약간 짭짤한데?
아, 진짜? 먹어본다.
단짠단짠인가? 근데 엄청 진하다. 일단 절대 안 달고 엄청 진하고 진짜 할매 입맛에 좋아할 것 같아.
음. 나 완전 할매, 응.
할매 입맛이야?
집에 와서 바로 먹어본다. 근데 그렇게 먹으면 편할 것 같아. 근데 하나씩 먹기 좋게 이렇게 포장 되게 잘해줘가지고
음.
딱 펼쳐서 잘라서 먹으면 완전 그냥. 나 여기도 진짜 많이 데리고 왔는데, 사람들.
아, 진짜? 이게 뭐지? 기억도 안 나, 이제.
종류가 뭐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나도 기억이 안 나. 핫크림 치즈? 핫크림치즈.
이거는 말차 초코.
말, 말차 그린, 아니야, 초코 그린 티 라떼? 단면 대박이죠. 음.
어때?
아, 크림치즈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조금 느끼해.
아, 진짜?
<laughs> 반전이다. 느끼한 반전이 있는데?
이거 맛있어.
음.
녹차 맛이 근데 많이 안 나. 말차, 그린 티 치고는
음. 어, 근데 먹다 보니 맛있네.
진짜? 근데 하나 다 못 먹겠는데?
음.
물릴 것 같아.
음, 음.
응.
근데 난 먹을 수 있어. 난 먹장이거든.
버터바 이런 것도 하나 다 먹을 수 있어?
하나가 뭐야? 두 개 먹어.
아, 그래?
난 단 거 근데 진짜 잘 먹어.
음.
응.
성공적?
응.
난 너 덕에 진짜.
당도 70이랑 50 중에 어떤 거 살까?
너 단 거 좋아하니까 70? 올려야 돼, 무조건.
알겠어. 나 고민이야. 이 크로키 살지 말지. 아, 근데 크로키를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부산역 도착. 양손에 빵 한가득. 진짜 무거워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야구 보고 빵 먹고 부산 1박 2일 여행기 끝. 진짜 부산 안녕. 야구 보고 빵만 사고 안녕. <laughs> 진짜 팔 아파 죽는 줄. 진짜 많이도 사왔다. 얼른 후딱 정리하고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